현대인들은 교감신경이 너무 떠 있어요. 흥분돼 있어요. 껄핏하면 막 핏대 세우고 막 혈압이 높잖아요. 그런데 부교감신경이 좀 이제 작동을 하도록 해주면은 마음이 차분해지고 평안해지고 여유가 있어지는데 이게 잘 안 된다는 거예요. 너무 이 스트레스, 아드레날린 호르몬이 많이 나오는 삶을 살기 때문에 교감신경이 항상 판을 치는 거예요. 그래서 허밍을 하면서 걸으면 부교감신경이 산화질소에 의해서 쫙 항진된다는 사실이 밝혀졌어요. 그래서 이 산화질소가 나오는 것은 입으로 숨을 쉬는 게 아니라 코로 숨을 쉬되 거기다 허밍까지 해보면 산화질소가 나오면서 스트레스가 어느새 쫙 가라앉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자, 여기 International Journal of Environmental Research and Public Health.